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장후에 드리는 어, 이벤트적인 성격의 영상을 조금 가져왔습니다. 예, 조금 전 어, 국회 본회의장에서 있었던 더불어민주당 당대표인 이재명 의원의 체포동의안 표결이 어, 있었는데요. 어, 그 결과는 모두의 예상과는 다르게, 예, 모두라고 표현하면 좀 그렇고, 예, 그 야당의 예상과는 좀 다르게, 예, 국회의원 과반을 넘기면서, 예, 이재명 체포동의안은 가결되었습니다. 즉, 이재명은 이제 법원에 가서 구속 적부심사, 적부심사를 받아야 되는 이제 처지에 놓여졌습니다. 어, 그 전에 앞서서 제가 여러분들에게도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짧게 제가 광고할게요. 광고 얘기. 자, 정석투자 멤버십, 예, 정석투자 멤버십, 멤버십 여기 커뮤니티 가시면은 유튜브, 예, 유튜브 여기, 어, 참가하는 거 이십육 일까지입니다. 빨리빨리 오셔가지고, 어, 즐거운 주식 하시면서, 예, 좋은 수익 꼭 수익 낼 수 있도록 제가 좋은 종목을 추천해 놓고 있습니다. 자, 여기 정석투자 네이버 카페에도 나와 있고요. 가입 방법이. 자, 확인하시면 되고, 빠르게 제가 요 영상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정말 재밌게 지켜봤습니다. 오후 두 시부터 제가 이 국회 방송을 보면서 정말 재밌게 지켜봤는데, 뭐 제가 정치 방송은 아닙니다만은 우리가 또 주식을 하다 보면은 소위 말하는 대선 테마주라는 또, 어, 사 년마다 오 년마다 한 번씩 찾아오는 빅, 예, 빅 수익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 향후 방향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정말 분수와 같은, 어, 정말 분수령이 되는 지점이었다. 뭐 다가오는 이제 그 서울의 강서구청장 그 보궐선거 있긴 합니다만은 사실은 정말 야권의 대, 어, 유력한 대권 주자인 이재명 당대표의 이 국회 체포 동의안이 가결될 수 있을까라는 것에 저는 솔직히 조금 부정적인 표를 던지고 있었어요. 왜냐면은 더불어민주당에서 안 내어줄 것 같았는데, 와, 정말 그 부동의 스물여덟 표에서 반대표가, 아, 찬성표가 쏟아져 나오면서 이재명 대표는 이제 정말 광야로 정말 홀홀단신 나가서 싸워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자, 그와 관련해서 관련 주가들이 요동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자, 특히, 어, 이재명, 야, 이재명의 그 가장 그 대표적인 대선 테마주인 에이텍, 에이텍은 이미 지금 시외의 하한가를 순간 기록했다가, 순간 기록했다가, 아, 조금은 주춤한 모습인데 아직까지도 하한가에 지금 머물러 있는 모습입니다. 자, 관련 이재명, 친 이재명 대표의 관련 주식으로 분류되고 있는 뭐 동신건설, 와, 이건 아예 그냥 직행으로 갔네요. 아직 직행으로 갔네요. 동신건설은 하한가를 갖고 시외에, 그 다음에 뭐 한번 쭉 훑어볼게요. 제가. 예.
지금 특별하게 지금 움직이는 건 안 보여요. 예, 에이텍하고 그 다음에 제가 얼마 전에 추천드린 에이텍 모빌리티도 지금 어, 여기가 좀 안 좋아요. 시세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제가 추천드린 에이텍 모빌리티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지금부터는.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아직까지 이재명의 완전한 정치 생명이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요 종목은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야 됩니다. 아직까지 뭐 법원 가지고 또, 어, 구속 적부 심사를 받았는데 법원에서 뭐 구속 기각을 때려버리면은 막 바로 그냥 대선 대장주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high risk high return이라는 점 꼭 명심하시고 요 종목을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종목 볼까요? 이스타코 뭐 대표적인, 와, 수산화 이엔티도 이게 이재명 테마주였나 였나요? 제가 얼마 전에 추천, 추천했는데 수산화 이엔티는 제가 목표가 만 천 원 제시했는데 만 구백오십 원이 뛰었어요, 여러분. 이거 보이시죠? 예. 그래서 목표가가 근접해가지고 저는 이제 이거를 처리했는데 오늘 이게 이재명의 영향을 받았는지 왜 시외 하한가를 간지 모르겠네요. 수산화 이엔티가. 한번 여러분들 잘 체크하셔가지고 저는 목표가를 어, 근접했기 때문에 이거를 처리했는데 한번 잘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수산화, 수산화 이엔티가 시외 하한가를 가네요. 자, 나머지 종목들은 대현, 뭐 대성에너지, 자, 괜찮은 것 같고, 자, 그와는 반대로, 그와는 반대로 이제 차기 포스트 당대표에 갈 수 있는 유력한 후보자들 종목들도 한번 제가 볼게요. 잠시만요. 자, 제가 한번 체킹해 볼게요. 뭐 가장 대표적인 후보로는 뭐 금호전기, 아, 이낙연, 이낙연 전 당대표가 될 수 있으니까 금호전기 지금 시외 움직이고 있고요. 시외 움직이고 있고, 그 다음에 아, 삼부토건은 원래 윤석열 주인데, 와, 삼부토건은 뭐 어디에 끼도 다 끼네요. 윤석열도 끼고 이낙연도 끼고 다 끼네요. 시외 오르고 있네요. 원래 삼부토건의 그 사장으로 이낙연 대표의 전, 이낙연 대표의 동생인 이계연 씨가 어, 여기에 예, 사장으로 있었습니다. 한번 관련 기사 찾아보시면 나오고요. 그 다음 대표적인 이낙연 주인 남선알미늄. 역시나, 역시나 여러분 시외 상한가 같습니다. 예. 그만큼 지금 이낙연 전 대표의 지금 당대표가 유력해졌다는 얘기죠. 이미 지금 이재명 대표는 당대표를 내려놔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반대급부인, 반대급부인 지금 차기 총선에 나오냐 안 나오냐, 안 나오냐가 지금 거론되고 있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 법무부 장관의 대표적인 관련주인 오파스넷.
바로 지금 거의 상한가에 근접해 있어요. 시외. 시외에 지금 상한가에 근접해 있습니다. 보이시죠? 예. 근접한 것 같고, 어, 지금은 정치를 완전히 은퇴를 선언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김부겸 관련한, 아, 그냥 종목을 한번 볼게요. 고려아연. 큰 미동, 큰 미동이 없네요. 큰. 영풍정밀도 보고, 관련해서 하니까, 코리아 서키트까지 볼게요. 자, 코리아 서키트까지 볼게요. 아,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럼 이낙연 뭐냐, 김부겸 총리는 거론되지 않는 것 같고, 자, 일단은 지금 보니까 이낙연이 지금 가장 유리하게 지금 나오네요. 예, 그리고 여러분들 그, 이 종목을 여러분들 아실란가 모르겠는데, 여기도 지금 시외, 시외 상한가 갔는데, 남성이라는 종목을 제가 예전에 저하고 저 뭐냐, 교육하셨던, 그 교육받으셨던 졸업생분들 기억하실 거예요. 남성이라는 종목. 이 종목이 원래 이낙연 테마주였고, 어, 이 종목이 그 아마존에서 그 아마존인가 그 뭐 애플에서 개발한 알렉스 에이아이라는 그 이제 뭐 인공지능 그 안내 내비게이션에 들어가는 프로그램을 공급한 회사예요. 그래서 요즘 최근에 관련된 기사가 지금 많이 나왔는데 정치적으로는 이낙연 관련주에 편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종목도 지금 오늘 많이 튀었다 내려왔는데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예, 요렇게, 예, 여러분 상한가가 가 있습니다. 자, 정치 테마주는 가급적이면 피하는 게 좋은데 high risk high return이기 때문에 사실 이해 합산 집단이라서 이 사람들이 이해 합산 집단이라서 내한테 이득이 되면은 내 편도 죽여버리는 그런 아주 비정하고 쓰레기 같은 인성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언제 어디로 튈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굉장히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되는 파트예요. 그래서 어지간한 지식 없이는, 지식이 있어도 이게 변수가 나오기 때문에 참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웬만하면은 어, 혹여라도, 혹여라도 웬만하면은 여러분들이 접근하시더라도 정말 정치 테마주에 좀 엮였다 하면은 대장주가 아닌 저 끝에 끝다리에, 끝다리에 걸려있는 회사들로 좀 건드려 보시는 게 오히려 좀 더 리스크를 줄이는 방법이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나머지 뭐 지금 특별하게 지금 움직이는 종목들 보이지 않아요. 예, 지금 제가 봤을 때 신신제약은 왜 상한가 갔니? 오, 계속. 자, 제가 볼 때는 지금 뭐 안 보여요. 지금 특별하게 지금 아, 에이텍, 에이텍 모빌리티는 지금 어, 다시 또 풀렸네요. 에이텍은 하한가고, 형지, 형지도 이재명 테마주로 이렇게 있었는데 어, 지금 어떤지 모르겠네요.
자, 나머지는 뭐, 예, 이 정도면 해도 제가 볼 때는 에이텍이 지금 가장 타격이 크네요. 의외로 씨에스나 카스, 카스가 좀 생각보다 주춤하고 괜찮, 시외 괜찮은 것 같고, 지금 경기도지사인 김동연 그 전 경제부총리의 주가가 지금 상한가로 지금 치닫고 있어요. 예. 근데 뭐 실현 가능성이 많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어쨌든 지금 특별하게 대성창투 한번 볼게요. 대성. 대성창투는 안 움직이네요. 딱, 딱 특별하게. 예. 뭐 이 정도 수준에서 checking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잘 리스크 관리하시고요. 그 다음에 수익 났을 때 바로 바로, 예, 목표가, 뭐 제가 추천한 종목들은 대부분 다 목표가를 돌파했기 때문에, 목표가를 돌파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참고하셔가지고 대응하시면 되고, 아, 역시 정치 테마주는 정말 정말 어렵습니다. 그리고 너무너무 스릴 있고 재밌습니다. 이 맛에 정말 테마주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정석투자는 무조건 재무제표와 차트, 그 다음에 정확하게 기업 분석에 관한 것만 먹고 들어간다는 점 제가 뭐냐 분석하고, 어, 추천드린다는 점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